이제 세 번째 살펴볼 그 proxy는 보호 proxy입니다. 보호 proxy인데 이 보호 proxy를 이제 직접 만들 수도 있는데 직접 만드는 게 번거로울 수가 있어요. 보호 proxy를 우리가 필요해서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를 내가 직접 만드는 게 번거로울 수 있기 때문에 자바에서는 동적 proxy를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용해 가지고 보호 proxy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Head First design pattern 나오는 또 예제를 살펴보면은 이런 커플 연결 응용이 있다고 합시다. 별로 재밌는 <laughs> 주제는 아닌데 하여튼 거기 교재 나온 예제니까 이런 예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남녀 관련된 어떤 정보를 여기다가 이제 저장을 하는 거예요. 각 사용자마다 저장을 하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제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평가를 할 수 있는데 자기 자신은 자기를 평가할 수 없고 다른 사람은 이제 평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method는 이제 아무나 평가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나는 내 스스로는 내 객체에 대해서 얘를 호출할 수 없어야 돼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set name, set gender, set interest는 바꿀 수 없어야 됩니다. 근데 내 자신은 바꿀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method들이 있는데 이 method들이 외부에서 쓰여지기 위해서는 public으로 우리가 지정할 텐데 그렇게 지정을 해서는 이제 어떤 객체는 쓸 수 있고 어떤 객체는 못 쓰게 막을 수가 없죠. 그래서 그걸 해주는 게 보호 proxy입니다. 보호 proxy. 그래서 이거를 내 스스로 어, 여기 만드는 게 어딨나. 이런 식으로 내가 스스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 그 객체를 내가 여기다 유지하고요. 유지하고 되는 거는 그냥 얘를 getName을 부르게끔 해주고 안 되는 거는 예외 처리한다든지 빈 method로 만들어 버리면 얘를 이용해서 접근하면은 이제 얘, 이 method를 불러봤자 아무런 동작을 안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런 식으로 보호 proxy를 만들게 되면은 이 만들어줘야 되는 method가 매우 많죠. 번거롭고. 그래서 얘를 요런 애를 요런 애를 만들어주는, 자동으로 어떤 룰들을 세팅해주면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애를 이제 자바의 동적 proxy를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고요. 이 자바의 동적 proxy는 자바에 있는 reflection library, 그러니까 동적 언어이기 때문에 runtime에 그 각 클래스의 정보를 우리가 얻어올 수 있고 그 정보를 이용해 가지고 동적으로 proxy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만드냐면은 이런 거를 만드는 거예요. 이런 거를 이제 만들면 돼요. 그래서 owner invocation handler 하나 만들고 non owner invocation handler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자신은 내 객체를 요- 내 객체의 여러 여러 method만 호출할 수 있고 타인은 내 객체에 대해서 여러 여러 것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거예요. 그래서 owner invocation handler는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 객체를 접근할 때 쓰는 거니까 요 invocation handler는 어떤 식으로 만드냐면은 요 method를 만들면 돼요. invoke method를 만들면 되는데 이 invoke method에서 요 method를 이제 그 객체에 대해서 부르려고 한다. 요 인자를 갖고 부르려고 한다. 그러면은 그 method의 이름을 검색을 해요. 그래서 이 method의 이름이 get으로 시작하면 get으로 시작하는 method들은 자기 자신도 불러도 되고 타인도 불러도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실행시켜 주는 거예요. 그리고 set a hot nut rating으로의 method는 예외 처리를 해주게 되겠고 starts with set이면 개인은 자기의 어떤 정보들을 변경할 수 있으니까 호출할 수 있게 이런 걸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non owner invocation handler가 되면은 get은 되고 얘는 되고 set은 안 되는 거죠. set으로 시작되는 건 안 되게끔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두 가지 invocation handler를 만들어 놓으면 실제 어떻게 쓰냐면은 그 만들어 놓은 invocation handler를 이용해서 proxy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proxy를 만들 때 좀 문법이 복잡한데 요 proxy 점 new proxy instance라는 애를 불러가지고 만듭니다. 근데 그때 내가 만들려는 클래스의 클래스 정보랑 인터페이스 정보를 제공해 줘야 되겠고, 내가 만든 invocation handler를 불러서 어, 실행하게 되면은 이제 그 개인이 내가 내 객체를 접근할 때 쓸 수 있는 proxy가 나오게 되겠고, 이 proxy를 통해서 객체를 접근하게 되면은 set hot or not rating 그 평가하는 method는 호출할 수가 없고, 그걸 호출하게 되면 예외 처리가 되겠고 나머지들은 호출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호 proxy가 뭔지는 이해되셨죠? 그래서 보호 proxy는 클래스에 이제 method들이 있는데 public method들이에요. 그렇지만 이 public method들을 항상 호출하면 안 되고 어떤 경우에는 호출할 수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호출할 수 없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어 자바 그 객체지향 언어에서 제공하는 접근 제어를 통해서는 제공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그걸 위해 보호 proxy라는 걸 만들어서 쓸 수 있는데, 보호 proxy를 내가 직접 이런 식으로 만들면 번거로운 거죠. method들 각각마다 허용할지 말지 판단해가지고 쭉 만들어줘야 되니까 번거로워요. 그래서 걔를 좀 쉽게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게 동적 자바에 있는 동적 proxy 기능이고, 자바에 있는 동적 proxy 기능은 reflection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proxy를 어, 동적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보호 proxy를 동적으로 만들 때 쓸 수 있습니다. 물론 요 다른 보호 proxy 말고 다른 proxy를 만들 때도 요 동적 proxy를 활용할 수는 있겠죠. 그래서 invoke 하기 전에 뭔가를 하고 다른 애를 뭔가 하게끔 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 그 일반적으로 요 동적 proxy는 이제 이렇게 접근 제어를 만들 때 어, 쉽게 만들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그런데 얘를 쉽게 만들기 위해서는 원객체가 만들어 놓은 method 이름들이 조금 처리하기 쉽게 만들어져 있어야 돼요. get으로 시작되는 애는 어떤 특징들이 있고 set으로 시작되는 애는 어떤 특징이 있고 그 중에 하나만 특별한 경우. 만약에 얘네들이 이름들이 가지각색이에요. 그러면 규칙을 가지고 여기서 코딩하기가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별 차이가 없을 수도 있죠.
그래서 이 기능을 이용하려면 이제 이 접근 제어해야 되는 method들이 뭔가 이름을 통해서 쉽게 이렇게 grouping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항상 getter들은 get로 시작하고 setter들은 set으로 시작해가지고 그걸 통해서 또 얘가 getter인지 setter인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게 해주면은 이런 동적 proxy를 이용해가지고 쉽게 보호 proxy를 만들 수 있습니다. 파이썬에는 이런 비슷한 라이브러리 있나요? 어, 모르겠어요. 제가 <laughs> 파이썬에 비슷한 라이브러리가 있는지. 파이썬도 동적 언어이니까 이런 거를 만들 수는 있겠죠. 어. 근데 라이브러리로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내가 파이썬 잘 몰라서. 근데 이제 씨 플러스 플러스는 이제 동적 언어는 아니니까 이렇게 만들기는 힘들겠죠. 뭔가 또 다른 방법을 써야 되겠 텐데, 음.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이런 식으로밖에는, 이런 식으로는 어떤 언어에서든지 다 만들 수 있죠. 보호 proxy를. 이렇게는 어떤 언어에서, 언어와 상관없이 만들 수 있는데, 이제 자바는 이렇게 조금 더 편하게 만들 수 있는 라이브러리를 갖고 있다. 아, 그걸 알아두시면 필요할 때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 코드는, 자바 코드는 이제 제가 포함해서 제공해 드릴 수 있으니까 그걸 한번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애를 두 개 만들어 가지고 지금 객체를 접근하려는 애가 나 자신이면은 이제 owner proxy를 만들어서 주고, 어, 내 객체를 접근하려는 애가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면 non owner proxy를 제공해 줘가지고 그걸 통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이제 제한하는 거죠. 이게 이제 보호 proxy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왜 얘를 동적 proxy라 부르냐면은 proxy 클래스가 실행 시간에 동적으로 만들어지고 그 만들어진 클래스에서 객체를 생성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그래서 동적 proxy이고, 동적 proxy의 이점은 접근 제공하는 wrapper를 직접 만드는 것과 비교해 보면은 얘가 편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체가 proxy는 아니에요. Proxy를 만들기 위한 룰을 세팅해 놓은 거죠. 이 자체가 proxy가 아니라 보호 proxy를 만들기 위한 룰이고 이렇게 룰을 만들어 놓으면은 여기서 요 과정을 통해서 proxy 클래스가 만들어지고 그 클래스의 객체가 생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자바의 동적 proxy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제 서두에서 이제 proxy가 어떤 어떤 종류가 있었냐면 원격 proxy가 있었고 가상 proxy가 있고 보호 proxy가 있고 그 다음에 smart proxy가 있었는데 여기 있는 이제 내용들은 smart proxy에 해당되는 애고 이 smart proxy는 매우 그 장식 패턴과 흡사하다. 장식 패턴을 구현하나 proxy를 구현하나 차이를 느끼기 어려운 그런 용도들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잠깐 잠깐 좀 살펴보면은 첫 번째로 synchronization proxy입니다. 그래서 얘는 어, multi thread가 한 객체를 접근할 때 그 접근을 통제해 주는 거죠. 얘를 통해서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직접 그 multi thread 환경에서 내가 만든 클래스가 이제 그 multi thread 환경에서 문제가 없도록 동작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내 클래스에 넣을 수 있지만 그렇게 넣게 되면은 무거워지는 거죠, 클래스가. 그래서 그냥 내가 만든 클래스는 multi thread 환경이 아닌 경우를처럼 만들어 버리고 얘를 multi thread 환경에서 만약에 우리가 쓰려 그러면 얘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얘를 그 동, 동시 접근을 제어해주는 synchronization proxy를 만들어 가지고 thread들이 원객체를 직접 접근하는 게 아니라 이, 이 synchronization proxy를 통해서 원객체로 접근하게 되면은 동시 접근을 이제 에 대한 문제를 해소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copy on write proxy라는 개념이 있는데 조금 복잡한 개념일 수 있는데 간단히 살펴보면은 다중 thread 환경에서 다른 thread가 데이터를 추가 삭제를 못하게 막고 특정 컬렉션으로부터 데이터를 연속적으로 추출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컬렉션이 있어요. 컬렉션이 있다는 거는 많은 양의 데이터가 유지되어 있다는 거죠. 그 많은 양의 데이터를 어떤 thread가 처리하고 싶어요. 근데 내가 처리하는 동안에는 뭘 하고 싶은 거예요? 다른 thread들이 그 데이터에 삭제하거나 어, 데이터를 지우거나 추가하는 거를 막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가장 심플한 방법은 스냅샷을 찍어가지고 처리하면 돼요. 그렇죠? 스냅샷을 찍는다는 건 뭔지 알죠? 그냥 컬렉션이 있으면 얘는 그대로 두고 얘를 그대로 복제를 해요. 그리고 나는 복제된 거에 대해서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애들은 이 객체를, 그 컬렉션을 수정하더라도 거기에 내가 지금 수행하는 연산은 영향을 받지 않겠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하는 일이 write는 안 해. write는 안 해요. write는 안 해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복제하는 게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거죠. 불필요한 복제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세 가지 해결책이 제시되어 있는데 제가 방금 말한 건 두 번째 해결책이에요. 첫 번째 해결책은 컬렉션 자체를 lock하는 거예요. 근데 컬렉션 자체를 lock하게 되면은 다른 애들은 접근을 못 하죠. 동시 접근해도 괜찮은 애들이 있는데 그 애들조차도 못하게 막아버린 거죠. 그러니까 read하는 애도 있고 read하는 애 있고 write하는 애도 있고 그런데 내가 lock을 해보면 read하는 애도 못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해결책 일은 좀 별로인 거고 해결책 이는 컬렉션을 복제한 다음에 복제된 데이터에서 자기가 어떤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근데 다른 쓰기 접근이 없었다. 그 순간에 내가 어떤 쓰기가 없었어요. multithreading 환경인데 다른 thread들이 나랑 똑같은 시간에 그 컬렉션을 접근 안 한 거죠. 그러면 불필요한 복제를 한 거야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해결책 삼은 proxy를 통해 복제를 없이 쓰다가 쓰다가 누가 write 하려고 그러면 그 순간에 복제를 해주는 거예요. 이것도 요 개념이죠. Lazy evaluation. 즉 복제를 언제 해요? 계속 미루다가 두 번째 방법으로 쓰려고 하는 건데 두 번째 방법을 해결하려는데 시작부터 복제하는 게 아니라 언제까지 미뤄요? 꼭 필요한 때까지 미루는 거예요. 그거를 copy on write proxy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도 이제 이 자체로 이해하지 마시고 그 어떤 기능이 있을 때 요거를 어, 혹시 내가 하려는 거에 적용할 수는 없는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일찍 뭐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불필요하게. 너무 일찍 해서 비용이 너무 일찍 소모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응용을 만들 때 multi-thread 환경이 아니더라도 무작정 먼저 처음부터 뭔가 큰 일을 하고 이렇게 구현하도록 구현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얘가 꼭 필요할 때까지 비싼 연산들은 미루어 가지고 진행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하는 게 에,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요, 여기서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 세 번째로는 캐시 프로젝트 proxy예요. 캐시 프록시. 이 캐시 proxy는 이제 어떤 객체한테 뭘 요청하는 거죠. 객체한테 뭘 요청하는데 이 요청해가지고 객체가 그 결과를 뭔가 만들어서 줄 거예요. 근데 캐시 proxy는 입력과 그 method의 출력을 map 같은 데 저장해 놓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다음에 똑같은 입력을 요청하면은 그 복잡한 연산은 안 하고 캐시에 저장된 걸 바로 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캐시 proxy죠. 이거는 장식 패턴과 비슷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앞에다가 장식자를 붙였는데 장식자에 뭐가 구현되어 있는 거예요? 캐시가 구현되어 있는 거죠. 캐시를 만들어 놓고 얘가 주는 답들을 여기다가 저장해 놓는 거예요. 그러면 이 답들을 이제 똑같은 입력을 이용해서 그 함수를 호출하면은 그 함수가 실제 실행되는 게 아니고 map에서 그 저장되어 있는 반환값을 찾아가지고 주는 그 형태가 캐시 proxy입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성능 향상을 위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캐시 proxy를 만들 때 주의할 점은 뭘까요? 캐시 proxy를 만들 때 주의할 점. 어떤 게 있어요? 캐시 proxy를 만든다. 주의할 점. 데이터 갱신. 데이터 갱신. 네. 하나 주의할 점은 캐시해 놓은 데이터가 계속 유효한 데이터가 아닐 수 있어요.
특징이 시간이 흐르면 똑같은 입력에 대해서 다른 결과를 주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이 경우에는 caching하기가 좀 어렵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는 caching을 한다는 거는 그 입력에 대해서 출력 결과가 안 변해야 돼요. 변하게 되면은 캐시를 또 갱신해 줘야 되는 게 있고, 그게 갱신해야 되는 건지 그냥 줘도 되는 건지 뭔가 판단하는 메커니즘인데 근데 또, 또 복잡해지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생각해 봐야 돼요. 입력에 대해서 어, 똑같은 입력에 대해서 출력이 바뀌냐 안 바뀌냐, 바뀔 수 있냐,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그걸 봐야 되겠고, 두 번째 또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캐시의 크기입니다. 얼마나 많은 데이터를 caching해 놓을 건가, 모든 데이터를 caching해 놓을 건가, 자주 질문하는 것들을 caching해 놓을 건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도 필요해요. 만약에 모든 입력에 대해서 호출할 때마다 caching을 해놓으면 캐시가 너무 커지는 거죠. 그럼 필요한 메모리 공간이 너무 많이 <coughs> 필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메모리를 얼마만큼 내가 써도 되는지, 너무 많이 쓰는 건 아닌지 이 부분도 우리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력 <coughs> caching을 할 때 캐시된 데이터가 계속 유효할 건지 요거 생각해 봐야 되겠고, 얼마나 많이 caching을 할 건지, 그걸 통해서 실제 성능 향상을 우리가 얻어올 수 있는 건지를 보고, 성능 향상이 충분히 가능하다 그러면 저런 캐시 proxy를 앞에다가 붙여가지고 캐시하는 장식자를 앞에다 붙여가지고 쓰면 조금 더 효율성을 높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캐시 proxy도 좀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어, 다른 패턴과 비교인데, 어, 장식 패턴과 제일 흡사하고, 아까도 말했듯이 smart proxy는 장식 패턴과 거의 흡사해요. 흡사하다. 책임 추가인데 얘는 접근 제어 책임 추가인데 caching하는 건 기능 추가라고 보는 게 더 맞죠. 접근 제어보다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 캐시 proxy가 proxy인지 decorator인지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이런 애들도 그렇습니다.
둘 다 대신하는 객체, 에, 대신하는 객체와 장식 대상과 동일 타입이라는 거죠. isA와 hasA를 동시에 사용하고 있고 proxy는 일부 method를 사용할 수 없도록 할 수 있고 일부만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decorator는 일부만 제공하는 경우는 없어요. Decorator는 다 제공해야 되고 proxy는 굳이 다 제공 안 하고 proxy를 통해서 쓰고자 하는 그 method만 제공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장식은 항상 유지하지만 proxy는 원격 같은 경우에는 유지하지 않고 가상 proxy는 처음부터 유지하는 게 아니라 lazy evaluation이 돼서 어떤 특정 시점이 되면 유지하는 그런 형태가 되는 그런 좀 다르게 되는 거고요. 장식은 장식 대상을 실행 시간에 주입을 받지만 proxy는 대신하는 객체를 내부적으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계 형성하는 시점이 이제 장식 패턴은 좀 다르죠. 클라이언트 측면에서는 proxy 패턴은 보통 대신하는 객체를 인지하지 않고 사용을 하게 되는 게 일반적인 거고요. 장식 패턴은 내가 직접 필요에 의해서 장식해서 사용하는 형태가 되는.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유사한 점도 있고 다른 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하면은 이제 원격 proxy는 네트워크의 복잡성을 클라이언트부터 숨길 수 있고 가상 proxy는 원객체의 생성을 지연시키고 생성 시점을 lazy evaluation 형태로 해줄 수 있게 해주고 보호 proxy는 접근 제어를 그 프로그램 언어에서 제공하는 것 이상으로 어, 어떤 필요한 어, 접근 제어를 제공해 줄 수 있죠. 그래서 강건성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smart proxy 같은 거 쓰면은 효율성을 조금 높일 수 있는데 smart proxy는 이제 뭐죠? 어, decorator 패턴과 좀 너무 흡, 흡사한 측면이 있습니다. 이걸로 어, proxy 패턴에 대한 설명은 마무리하겠습니다.